나는 꿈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현실에 치여 꿈을 이루기보단 당장 오늘을 살아내기 바빴습니다. 점점 하고 싶은 일은 뒤로 밀려나고 해야 하는 일이 쌓여갑니다. 그러던 중 이 아이를 알게 되었습니다. 아이에게는 꿈이 있습니다. 하지만 아이를 둘러싼 환경이 여의치 않습니다. 교육도 생활도 한없이 열악할 뿐입니다. 내 모습이 아이와 겹쳐 보였는지 아니면 그저 좋은 일에 동참하고 싶어서였는지 저는 이 아이를 후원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편지를 받았습니다. 아이는 꿈을 이루어가고 있었습니다. 나의 작은 결심 덕분에 이 아이는 그 모든 어려운 환경을 뚫고 성장하고 있었습니다. 그저 작은 도움을 주고 싶었을 뿐인데 이제는 이 아이가 저에게 큰 위로와 기쁨이 되었습니다. 가끔 지칠 때면 저는 이 아이의 편지를 다시 꺼내 읽어봅니다. 그리고 오늘도 힘을 내봅니다. 결연. 소중한 인연을 맺습니다.